안녕하십니까. 기능장 유광복입니다. 예, 지금 준비된 작업 장면은요, 오 인치 대패를 활용을 해서 수압 대패로 반대로 뒤집어서 플립형 수압 대패로 만든 겁니다. 자, 오 인치 대패는 원래의 모양새는 어떻게 생겼냐면은, 자, 박스 안에, 예, 보관 박스 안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백십 볼트 전원으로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변압기를 사용을 해서 백십 볼트 다운 트랜스를 활용을 해서 작업을 하게 됩니다. 모델이 바로 요겁니다. 요게 뒤집혀져 가지고 거꾸로 되면은 요 자리하고 똑같은 그런 이제 위치에 자리를 잡게 되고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겼는데, 예, 뒤집어서 이렇게 앉혀 놓은 겁니다. 똑같죠, 지금. 예, 위에 모양새가. 자, 여기는 안전 커버가 덮여 있지만, 예, 이렇게 된 겁니다. 이제 정반이, 짧은 정반이 약간 아쉬우니까 요거 여기에 스테인리스로 절곡을 해다가 양쪽 앞정반, 뒷정반, 예, 그거만 제가 별도로 부착을 한 거고요. 자, 그럼 이제 이번 오늘 보여드릴 것은 날물 교체하는 작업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예, 이 안쪽에 예, 날물을 빼서 예, 교체하는 장면을 한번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날물을 풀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예, 제 자리에 날을 세팅을 해놓고, 예, 나머지 이제 아까 풀었던 볼트, 너트를 예, 조여주게 됩니다. 예, 그런 과정이 지금 날맞춤 과정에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진행되는 그동안 작업을 할 때마다 이런 방법을 통해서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수압대패 이러한 방법으로 날물을 교체하고 했던 겁니다. 자, 여기에도 지금 보시면 지금 똑같은 날물이 자, 이렇게 해서 조여봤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다 조였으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한번 테스트 가공을 해봐야 되겠죠. 자, 이번에는 예, 자리를 바꿔서 수압 대패로 가공하는 장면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자, 기본면을 깎을 때는 언제나 넓은 면이 먼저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좁은 면, 직각을 잡아 나가는 그 면을 이제 두 번째로 깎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가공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깎은 결과물 보여드립니다. 예, 직각 잘 맞고 있죠. 예, 당연히 맞을 수밖에 없죠. 직각이 이렇게 정밀하게 잘 맞습니다. 이 기준면을 잘 맞춰놨기 때문에 펜스가 구십 도로 정확히 서 있기 때문에 이런 결과물을 여기서 만들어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수압대패, 오 인치짜리 수압대패를 뒤집어서 정반 연장시키고 그 다음에 안전카바 달아주고, 예, 가공하는 모습, 편안하게 수압대패처럼 사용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이제 소형 수압대패를 쓰는가 하면요, 저 기계실에 가면 뭐 자동대패, 뭐 헬리컬에 십이 인치, 자동대패 이십 인치 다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걸 쓰냐면은, 예, 이런 단면 치수가 작거나 길이가 짧은 이런 부재들을 가공할 때는 이런 큰 기계 운영하는 것보다는 더 효율적이거든요. 또 필요에 따라서는 각 실별로 이동하면서 부담 없이 이동이 가능하고 무게감이 가벼우니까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현장에 또 나갈 수도 있고요. 필요시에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어서 이런 소형 기계도 충분히 그 역할을 해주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아까 보신 것처럼 날물 관리하고 그런 기본적인 안전수칙, 예, 안전카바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이런 소형 장비들도 우리 목공하는데 많은 도움을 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본인들 장비, 기존에 있는 장비를 활용해서 이렇게 튜닝해서 겸용으로 쓸 수도 있는 그런 방법도 있다는 걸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